오케이, 여러분 교재 뭐야 62페이지 펼쳐볼게. 부산갈매기쌤입니다. 자, Grammar 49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고 돼 있지. 자, to 부정사가 일단 뭔지 먼저 봐야겠다, 그지? To 부정사는 뭐냐면 일단 모양이 to 더하기 동사 원형이거든. 그지? 근데 이 동사잖아, 원래는. 원래 동사인데 내가 얘를 명사처럼 쓰고도 싶고 형용사처럼 쓰고도 싶고 부사처럼 쓰고도 싶단 말이야. 예, 걔 이렇게 되려면은 막 얘 품사가 막 바뀌어야 되잖아. 그래서 위치에 따라서 어디 두는가에 따라서 품사가 막 바뀌는 거야. 그래서 부정이라고. 품사를 정할 수가 없다고. 부정 정할 수가 없다고. 이게 그 중에서 뭐 볼 거냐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볼 거거든. 자, 명사니까 해석 어떻게 되겠노? 뭐뭐 하는 것, 뭐뭐 하기로 해석되겠지. 당연히 명사니까 문장에서 주어, 보어, 목적어 역할을 하겠지. 그치? 자, 주어 역할 하는 거 볼까? To start something new is exciting. 자, 얘 전체가 주어가 되는 거지. 그지? 조심해야 될 거는 to 부정사가 주어일 때는 단수로 받아야 된다는 거. Is. 보어 역할 할 때 my hobby is to read books. 그지? 뭐뭐 하는 것이다. 목적어 역할 하는 거는 want, wish, hope 이런 거 있거든. 이거 외울 때 어떻게 외우냐면 want to, wish to, hope to, expect to, decide to, plan to, learn to 이렇게 외우는 거지. 얘처럼 decide to. 오케이?